마리 모아놓은 거 그거를 너랑 나랑 원혁이랑 셋이 잡는다고.
어. 아, 그러면 두 번째 사커킥을 오봉이 혼자 잡는다고?
처음에, 처음에 쫄 쐈을 때 잡을 사람이 없잖아. 그래서 내가 잡는다.
왜 처음이라는 거지?
어, 들어갈게요.
두 번째.
처음에 쏘잖아.
들어가세요.
한 마리 쫄을. 아, 내 스킨 다 날아갔어.
들어가세요.
계세요.
네, 들어가요. 아, 이거 싹 다 내가 팀 봐야 돼. 귀찮네.
맞아?
오케이, 오케이.
중앙 아!
오버님 들어가세요.
와, 이게 있었네?
아! 일등 개삥나. 아이, 맨 땅에 그랬겠었네.
아니,
너니
아, 싫어, 일로 와.
안 돼!
바뀌었니?
제가 쿨이니.
아,
아니, 저 시기 기절이 너무 짧게 들어갔는데. 연장 하려다 놓쳤다. 일하다.
아, 내가 했었네.
혹시 몰라서 빠질게. 니도 빠져라, 그냥.
빠질게.
아, 영상 안 눌렀네. 씨. 전판에 눌렀었는데.
막?
중앙. 스페어 가라.
아, 하나 더 왔어야 되나?
아, 그렇게 되는구나. 이러면 이해.
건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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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건무.
아, 첫 졸한테 저거를 하고 나서
어, 두 마리였어.
아, 그러면 이해했어. 난 첫 사커킥이 저 두 마리를 같이 때린다 생각.
나 아까 이해 못한 것 같아서 이게 눌러다 출발해서 나 잡을 것 같거든? 나 잡았거든?
야, 훨씬 여유 있다, 이거, 씨.
응?
아니, 씨발, 훨씬 낫다. 나 바로 들어감, 이거. 이게 답이네. 이래야 시간이 맞네.
나도 그냥 들어갈게. 건막 안 쓴다.
이래야 시간이 맞네. 그래, 이래야지 딱 뚫코지 딱 되네.
이제부터
어쩐지
탑패드 아까처럼 하자.
쌓인다, 저거.
수분들이 너무 짧아.
아까처럼 하재. 나.
석공킥 쌓인다. 조심.
미안, 미안.
그래서 터트릴게. 아, 못 터뜨리네. 미안. 2초야. 뭐,
그래, 사커킥 한 번 시간을 버니까. 괜찮아.
그러니까.
어우, 제가 하려다가.
쪽까지 찢었다, 씨발.
그래서 매겼다, 나. 버프 들어갔어, 이거 2초.
어, 들어갔어요? 별로 안 뜨고? 아!
아, 미안, 미안. 나 맞았어. 생겼다가. 건막!
좋아.
공.
제압 때문에 아, 이거 잘 발전
안 하는 게 나을 것 같아. 이거 사커킥 빨리 그냥 해야 돼.
일단 빠지고, 이거 다음 건무 나오겠다. 관절 탔거든?
중앙 뛰었다, 건물.
멘트 보고 어찌 들어가?
나,
아직, 아직.
지금.
지금. 풀지 마.
뺄게 좀. 좀 뺀다. 뺐다, 뺐다.
오케이.
아, 나 죽어.
아, 타겟이 안 잡혀갖고 돌진을 못하는데?
나 방금 꽂았는데. 아이고, 없다.
살려줘.
나 혼자 살게.
나 떴으면 되네.
미안하다, 야.
저 두 개, 너네 둘이 갱신하면 됐을 것 같아. 나랑 원혁이는 부활했으니까.
탱아, 나 정신해놨잖아.
나 내가 아니야. 들어와 버렸니? 업무. 나 그냥 중앙에 있을게.
빠질게, 빠질게.
아, 나 죽었다, 씨발. 누구 딴 사람한테 간다.
한 번 더,
아, 피가
아, 근데 나
한 번 더.
없어.
그냥 건막 썼어. 혹시 몰라서.
여기 있다.
저 엄청 아프네. 와.
근데 서커스 좀 안 쌓인 것 같지 않냐?
못 사이코.
맞니? 어, 맞췄다, 씨발.
아, 씨발. 와.
아, 갱신 바로.
아무나 들어가, 아무나 들어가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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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나 들어가, 나 들어가, 나 들어가.
들어가, 들어가. 일단 다 들어가. 빨리 들어가.
2번 남았다. 야, 씨.
꼬대끼, 꼬대끼.
야, 공략법을 찾았네.
개새끼야.
존나 수월하네. 2분 남았어.
어, 들어가도 어글이 나네? 이 씨발 뭐야? 들어가면 어글 초기화가 아닌가 보네.
진짜.
건물 같은데, 오케이.